벌칙 사자인데 열시왕의 명을 받아 한 손에.
저희 오늘 치성 드린 이 제갓집은 예전에 처음에 점사를 봤을 때 집안이 누구도 이렇게 조상을 위해주고 대우 한 번도 해주지 않는 집안인데, 근데 또 이렇게 아버님이 또 돌아가신 지 얼마가 안 됐는데, 이렇게 솔직히 처음에는 굿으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금전이 여의치 않다 보니까 이렇게 소소하게 작은 금전으로 이렇게 치성을 드려가지고 지금 현재 하고 노래방이 문전을 조금이라도 열어서 금전을 좀 벌어주십사 하고 이렇게 조상님들 이렇게 다시 청해서 저희가 오늘 치성을 드리게 됐습니다. 아, 추워 죽겠다, 추워 죽겠어, 추워 죽겠어 지금.
할아버지, 응, 할아버지 말씀하셔, 말씀하셔.
아, 추워, 추워, 추워. 아, 추워 죽겠어 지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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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래, 그래.
내가 살아생전에 내가 잘 나가던 사람이요. 그런데 내가 지금 이걸 보다가, 아, 근데 내가 간 지 얼마 안 됐어.
잘 나간지 알지. 그럼, 그럼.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 아이고, 왜 물에 가셨나?
아, 머리 아파 죽겠어 지금. 아, 추워 죽겠어, 추워 죽겠어 지금. 아이고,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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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우, 추워, 추워. 아니야, 아니야.
왜 추워?
물에 가신 게 아니고, 이건 시아버지고, 이거는 시아버지인데, 물에 가신 게 아니고, 지금까지 누구도 알아준 사람이 없대.
왜 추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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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어, 그러셨구나, 그러셨구나.
내가 옷 한 벌 얻어 입지 못하고, 지금도 옷을 입어야 했는데 옷을 입지도 못하고, 내 며느리 자리에 들어섰는데, 아이고, 며느리한테 그렇게 얘기했는데 며느리는 못 알아들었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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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셨구나.
아, 미쳐버렸네. 아우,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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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그래도 지금이라도 해주시니 이거 옷, 그러면 이 옷 입고 새 옷으로 갈아입고 가셔.
아, 아이고.
응? 새 옷 입고. 어?
내가 이거 갈아입고 내 며느리 꿈에 나타나서 내가 보여줄 테니까 내가 지금 너무 추워 지금.
어, 어, 어. 네, 그래. 어, 도와주세요.
내가 지금 추워 죽겠어 지금.
어. 할아버지, 이제 가실 거죠? 어? 가실 거죠?
가야지. 나 내가 갈 길 가야지.
어. 할아버지 가실 거죠?
내가 가는데 내가 이걸 받아먹고, 아이고, 내가 이걸 받아먹으러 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누구도 나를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내 산소만 찾아와서 뭐하냐 그런다.
어. 네, 네, 네. 네. 어.
내 산소만 찾아와서 뭐해?
아.
어?
네.
아이고 추워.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가셔야 돼.
응. 아.
그래야 제 제자 몸이 지금 춥지가 않지.
아유, 가야 돼, 가야 돼. 안 가서 진짜 진짜 돌아버리겠어 지금.
응. 할아버지 얼른 가셔. 응.
추웠다 더웠다 이제 돌아버리겠어 진짜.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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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가지고 가셔.
자, 받아주고 가지고 다 가져가자.
응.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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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가지고 가셔. 응.
나 지금 추워 죽겠어 지금.
응, 가지고 가셔. 응.
아, 추워, 추워. 계속 조상들 계속 너무 많이 치고 들어오니까 처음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받아서 먹고 싶은 조상님들도 많은 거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계속 늘어지는 거예요, 이게.
계속 들어오니까, 처음이니까. 응.
그 왜 늘어지는 거죠? 조상들이 계속, 조상들이 계속 감기니까 늘어지는.
감기니까. 만조상들이 제자는 이게 다 몸을 뚫어놓다 보니까 신령님만 왕래를 하라고 뚫어놓은 몸이 아니에요. 조상님도 왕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때로는 귀신도 왕래를 해야 되고, 이런 몸이다 보니까 이제 조상을 실은 크게 해서 싹 풀어주면 괜찮은데, 너무 저금한 소소한 금전이다 보니까 이제 정확하게 들어오시는 분만 먼저 소소하게 빼서
네.
이제 조금 한 코만 틔워드리자 하는 정성으로다가 지금 저희가 조상일을 한 거기 때문에 지금 아니 목이 아 이게 아닌가 봐. 이거 아니야. 왜 저기부터 들어와?
그러니까 저기 오빠.
어?
청춘 오빠.
청춘부터 왜 들어오냐고. 청춘부터 들어오네.
맞아. 오빠부터 들어오지.
<laughs>
응. 성망조사 호망조사 사오조사 신령인과 금일영가.
아,
오빠 결혼도 못하고 장가도 못 가고
근데 신나.
신나요?
쎄.
어떻게 신나게 쳤을까요?
야, 마음 약했어.
어때 못했어.
잡지 못했네. 그래 가지고 살아.
아, 짜짜짜.
짜라짜짜짜.
좋다.
내가 아까 그랬죠?
네.
나 한량이야.
아, 네네네네네.
나 한량이야.
어떻게?
나 노래도 좋아했고, 이것도 좋아했고.
네. 술도 좋아했고, 맞아요, 맞아요.
그럼 나 한량이었어.
그리고, 네네네. 근데 왜 이렇게 술을 많이 드셔가지고 가셨어?
아, 씨. 아, 나 <coughs>
어떻게? 생각도 못 하셨죠? 이렇게 동생이 이렇게, 응? 동생이 이렇게 또 옷이라도 한 벌 해주고, 이렇게 받아가시라고.
아우, 아우, 근데 내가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내가 여기가 너무 아파.
네. 맞아, 맞아요.
온몸이 다 썩었어.
네, 맞아요, 맞아요.
온몸이 다 썩어서 아파.
아이고, 참, 어떻게, 네, 네.
아파.
아이고, 어떡해요.
아, 아,
아이고, 그래도 이렇게 동생이 이렇게 옷이라도 한 벌 해주고, 이렇게 또 맛있는 것도 차려드렸으니, 그래도 받아 드시고, 동생을 좀 도와주셔요. 요 동생 좀 도와주셔야지, 어떻게 이렇게 장사한다 그러니, 그래도 이렇게 받아 입으시고 도와주셔야지, 또 다음에 또 소고기도 해드리고, 돼지도 해드리고, 또 크게 크게 해드린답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 도와주시고,
지나 잘 살으라고 하래.
진아 잘 살아라 그래.
<laughs> 지나 잘 살으라고 하래.
아, 진아 잘 살아라 그래?
왜 그래? 어?
안장하겠네, 진짜.
왜 그래?
어떻게.
어? 지나 잘 살으라고 하래.
아유, 그래도 동생이 오빠를 이렇게 옷이라도 해드렸으니, 그래도 받아가셔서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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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 도와주셔야지, 어떡해요.
에휴.
그래도 동생이 없는 금전에 또 이렇게 해드린다고 해서 또 이렇게 들어섰잖아. 들어서셨으니 또 이렇게 다 받아가지고 다 입고 가셔요. 그래도 어떻게, 다음에는 금전, 동생도 금전 벌어주셔야지.
아우.
다음에 더 큰 걸 더 크게, 더 좋은 옷을 또 해드린다고 하니 도와주셔야 돼요.
아우. 근데 내가 솔직히 할 말은 없어.
들어조사 하는 조사.
내가 속을 새겨가지고, 응, 살아생전에 내가 속을 새겨가지고 솔직히 할 말은 없어.
맞아요, 맞아요. 응. 네. 응. 아, 그러셨구나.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 잘 그냥 빨리 받아서 빨리 가셔요. 네.
아니, 난 싫은데.
가셔야 돼. 가야지 또 가셔야 가지고.
오늘 솔직히 말해서 내가 메인이야.
아, 그러셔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더 저기 하지만 내가 메인이야.
아이고.
내가 잘 풀고 가야 돼.
아유, 그러셨구나. 허리도 아프셨나? 허리도 아프셨나?
어?
어.
내가 잘 풀고 가야 돼, 내가.
아, 그러셔요? 아이고, 어떻게 해드려야 돼, 그러면은.
어?
뭘?
저기, 나 막걸리 한 잔 줘봐, 막걸리.
어. 막걸리 한 잔이요? 아이고, 참나. 어떻게.
막걸리 한 잔.
이거라도 한 잔 드려야지, 뭐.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드릴 거니까, 뭐 드릴까?
딱.
뭘 좋아하셨어? 사랑 한 잔에 또. 이렇게 또 여기 전도 있고, 이거 전이라도 드셔.
아.
전이라도 드시고, 맛있어요? 자, 이렇게 드시고 가셔. 어떻게? 응. 다 받아가지고, 또, 뭐 부족한 거 있으신가? 응?
그게 내가 잘 풀어야 돼.
맞아, 맞아.
어? 내가 잘 풀어야 돼.
맞아요. 응.
그래서 내가 지금 노래도 하고 술도 한 잔 먹고 돈도 달래고 내가 이렇게 잘 풀어가지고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우리 동생 도와줘.
응, 그래요. 동생 도와주셔. 어떻게, 동생 도와줘야 돼. 동생 없는 금전 이렇게도 했으니 하면은 다음에 소고기 해드린대. 소 잡아준대요.
불쌍해.
돈.
불쌍해, 불쌍해.
네, 동생 불쌍해. 맞아요. 네. 동생이 다음에는 소고기 해드린대. 그러니 금전을 꼭 벌어줘야 돼. 노래방 손님 좀 데리고 가셔야 돼. 노래 좋아하고 술 좋아하는 사람들.
내가 여기터에서 나와야 돼. 여기터는 아니야.
그렇구나. 알겠어요. 그러면은,
여기터에서 나와야 돼. 내 조상이 실리면 이제 들어오는 뭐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도 있는데 너무 또 급하다 보면은 조상이 이 잡히는 이게 실리는 느낌대로 조상 옷을 잡는 거거든요.
음,
내 마음 같아서는 뭐 윗대 어르신부터 잡고 싶어도 그게 아니라 먼저 이렇게 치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 먼저 풀어줘.
음,
그러면 그분 잡아서 느낌은 그 사람이 뭐 살아생전에 하던 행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말로다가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나 외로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뭐 운다든지 뭐 어떻게 도와줄게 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또 옷을 받아가는 데에 있어 또 죄송하다고 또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격하게 들어오시는 분도 있고 진짜 얌전하게 들어오시는 분도 있고
음, 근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조상이 뭐 항상 우선이겠지만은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 집의 오빠가 먼저 들어오는데 이 추위가 가지가 않네요. 제가 또 더위도 많이 타는데 추위가 가지도 않고 세상에 진짜 쉽게 가지 않네요. 오빠가. 오빠를 진짜 이 집안, 이 재가집 같은 경우에는 이 남자분들 잘 풀어줘야 돼. 그래서 저도 처음에 공수가 나간 게 이 집안에는 남자를 조상님들 잘 풀어주면은 좀 그나마 괜찮게 덕이라 좀 볼 수 있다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역시나 이 집의 오빠가 제가 이제 저도 처음에 이제 일을 시작하기 전에 받았을 때는 뭐냐면은 이 호흡이 힘든 거야. 그리고 입이 계속 말라. 입이. 그래서 술을 많이 드셨구나. 그리고 호흡도 이게 숨 쉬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이런 분들이, 그쵸?
구토증이 나고,
이런 분이 누가 있냐? 그랬더니 오빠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누구셔요?
키워준 아버지가 키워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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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네네네네. 아이고. 어떻게 해요? 오늘은 새끼가 거리가 멀어서 오지를 못했습니다. 그래도 고맙습니다.
엄마 지에서도 내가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네네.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키워주셔서 그래도 감사합니다. 그래도 어떻게 해요? 감사합니다. 다, 그죠?
키워준 정이 더 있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키워준 정이 다 낳은 정보다 키운 정이 더 있는 거라고.
맞아요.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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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아버지, 딸내미 도와주셔요.
그래도
응.
고맙네.
네, 이거,
내 새끼가.
아이고. 그래도 어떻게, 그래도 이렇게 처음으로 이렇게 또 해드린다고 하니, 그래도 처음 받아 입으시는 거죠? 그래도 어떻게 해요? 그래도 이렇게 또 이 무당을 또 이렇게 알게 돼서, 또 이렇게 조그만한 캐로도 또 이렇게 옷을 한 벌 해드리니, 받아가지고 좋은 데 가서, 그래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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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할 말이 없이. 내가 할 말이 없이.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면 드셔도 되고요. 그래도 좋은 데 가셔서.
할 말이 없이.
네. 그래도 딸이 이렇게 또 키워준 딸이라 딸이 이렇게 해드리니, 그래도 잘 받으셔가지고 좋은 데 가셔서 딸 좀 도와주세요. 힘 좀 내게. 금전이 없다고 합니다. 사는 게 몰라서 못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도와주셔요.
세상에.
응. 네, 다 도와주셔야 돼.
옷도 고운 걸 또.
아이고, 네, 다음엔 더 좋은 거 해드릴게요. 돈 벌어주셔서.
에휴, 내가 고맙시다.
아유, 아닙니다. 네, 다음에는, 응.
내가 이래. 우리 자손 돈 없어서 요만큼 한 줄 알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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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아요. 근데 이만큼 이렇게 좋은 걸로 해주시고
네, 옷도 좋은 거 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다 해주시니 응?
네, 네. 네네네. 그래도
그래도 좋은 무당 만난 것 같아.
아이고, 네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우리 애기가 조금 어리석고
네, 네네, 네.
그래서 잘못하면은 어디 가서 남한테 속기도 탁 좋아.
네, 그러구나. 네네. 그래도 이 무당은 사기는 안 칩니다.
그러니까 좋은 무당 만난 것 같아서 그래도 너무 고맙고 내가 이거 그냥 입고 가지 않으리다.
네, 네. 아이고, 네네. 도와주셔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내가 그냥 입고 가지 않아.
네, 감사해요.
응.
예, 다 입고 좋은 데 가셔서 다 도와주셔요.
내가 할 말이 없어.
네, 네, 네. 가셔요.
보면은 이 기주님 같은 경우도 조상에서 도와줘야 내가 살아가는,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영으로 보는 사람이지만 그냥 뭐 사주?
맞아요.
사주? 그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조상에서 도와줘야 도와주는 사주라 오늘 이렇게 조상일 대우해주고 나면 그래도 조상은 그냥 받아만 먹지 않는 법이거든요.
그럼요.
어떻게든. 또 조상일을 하는 게 본인한테 좋고자 하는 것도 있지만 솔직히 말해서 내 자손이 잘 될 수도 있고,
맞아요.
내 자손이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아니면은 뭐 아저씨가 갑자기 뭐 승진을 한다든지 그런 수도 생길 수도 있고, 이 조상들 조상일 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여러모로 이제 가족들이 다 덕을 볼 수 있는 상황인 거니까 그런 거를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요즘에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어디 보면은 무당들한테 점사 보러 가면은 무조건 굿을 해라, 치성해라 그런다는데 솔직히 그러지 않거든요. 정말 해야 할 집안이 있고 정말 하지 않아도 이 조상에서 도우는 집안이 있어요.
그럼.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의식하는 생각하는 거는 아, 점사 보면은 다 무조건 뭐 조상을 대우를 해라, 치성을 해라, 뭐 굿을 해라 그러는데 전혀 그러지 않아요. 네. 뭐가? 뭐가요, 애기? 응. 아, 엄마가 몰라서 그랬대요, 엄마가. 네네네. 그래서 그러니 다 원망하지 말고 다 할머니, 할아버지 손잡고 좋은 데 가셔. 알겠죠? 애기들. 그래도 엄마가 이제 지금이라도 알아줬었으니까 어떻게, 지금이라도 알아줬으니까, 엄마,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손잡고 가야지. 이제 그만 울고.
진짜.
그래도 가야지. 그래도 가야 돼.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 손잡고, 가가지고, 엄마 이제 웃을 날만 이렇게 도와줘야죠. 신기한 게 또 뭐냐면은, 영가님들, 조상님들 저희가 다 보내고 나면은, 그 전에 몸으로 느꼈던 게 깨끗이 사라져요. 이거는 진짜 무당들만 느낄 수 있는 게 아닐까요?
<laughs> 네네네. 아, 진짜.
이제 다 어느 정도 보내고 나면 다 맑아지는 거야.
눈도 맑아지고요. 그럼요. 눈도 아까는 졸려 뒤진 줄 알았어, 진짜로.
그러니까 졸로 뒤지는 줄 알았어요. 그거는 못 내보낸다. <laughs>
졸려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이게 조상님들 다 보내고 나니까 되게 저희가 눈도 맑아지고 몸도 가벼워지고 너무너무 좋아요. 그러면 어떻게 잘 가셨다는 의미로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들어가서 행도왕생하옵소서. 남이 아미타불 남이 아미타불 남이 아미타불 아미타불 남이 아미타불 남이 아미타불 아미 잘 풀리네 그래도. 응, 잘 풀려. 응. 그 초한절에는 꽃이 폈네.
근데 오늘은 저희가 이 치성 잘 한 것 같고요. 일단은 저희 제갓집이 그 노래방 문 좀 조금이라도 열려서 조사님들 좀 도와주셔야 되는데 일단은 치성이 끝났다고 저희가 끝난 게 아니잖아요.
아우, 그럼.
또 열심히 빌어드려야 되고 그만큼 노력이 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이번에는 저희가 이렇게 조그맣게 치성을 드렸지만은 또 금전을 또 벌어드리면은 또 좋은 또 크게 크게 대우를 또 해드리려고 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결론은 조사님들 도와주신 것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어, 어.
네, 여기 영상 보시는 분들 또 내년 한 해는 또 어떻게 좋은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할 말 있으면 해.
아니야. 어, 됐어.